어, 이 법이 십칠 대부터 추진이 됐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이십 대 지금 현재 국회에서도 외교통일위원회에 지금 계류 중인데 이 부분이 과연 통과가 될까요?
네.
네.
그 우선 이제 <laughs> 가장 그 수도권 지역 중심으로 보면은 상당히 특히 경기도 북부 지역의 그 국회의원들이나 정치인들은 굉장히 아주 갈망을 하고 있는 그런 법이지만은 그 평화특구로 이렇게 지정이 되면은 어, 그 지역에 대해서 개발 가능하기 때문에 수도, 수도권 규제 완화 논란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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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 경제특구법에 대해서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현재 계류가 되어 있는데, 그러니까 십칠 대, 십팔 대, 십구 대 계속 그 법안이 올라왔지만은 그게 계속 보류가 되고 또
네.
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일명 뭐 풍선 효과에 대한 우려 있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.
아, 그렇지만 저는 경기 북부가 개발되면 다른 지역의 그 발전이 그만큼 뭐 늦- 늦춰진다 이런 논리죠.
네. 네.
아, 근데 한편으로 생각을 하면 이제 자치와 분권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각 지역마다 예를 들면 좀 산업 구조들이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예를 들면 그 여기 쪽 그 통일경제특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북한의 그 자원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본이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산업을 차- 찾아야 될 거고요.
네.
네, 특구의 필요성은 물론 있어야 한다.
네.
하지만 지방 균형 발전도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 무시 못할 부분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세심한 보완 대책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댓글에 공감하는 편이었어요.
네. 네.
네, 무엇보다 중요한 게 그 찬반 의견이 중첩될 수 있는 보완 대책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
그렇죠.
조심스럽게.
음.
<laughs>
이게 대부분 다 공감한다는 의견들이 많네요. 네네.
네.
그래서 저는 이제 통일경제특구법이 제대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가장 전제 조건이 안정적인 남북 협력 모델이 필요하다.
네.
그러니까 남북 관계의 어떤 안정성 그런 전제하에서 이게 그 통일경제특구법이 제대로 효력도, 저, 저 실효성도 있고 속도도 낼 수 있지.
네. 네.
현재와 같이 서로 불신하고 불안한 이런 어떤 안보 상황에서는 어, 법은 제정되어 있더라도 실효성이나 또 속도라든지 그 내기는 힘들다.
네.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남북 교류 협력 사업 계획을 할 때부터 남측의 입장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북측의 입장에서도 어, 상황을 고려해서 해야 된다.
네. 네. 네.
그리고 개성공단의 경험을 살려서 국제 자본을 좀 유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것.
네. 네.
그래서 어떤 상황이 아, 예를 들면 또 변수가 생기더라도 이렇게 또 개성공단처럼 중단되는 경우가 돼서는 안 된다.
네네.
마지막으로 평화가 경제다. 이 부분에서 우리 민족이 공존하는 좋은 모델로 만들 수 있도록 우리 통일경제특구법이 만들어져야 된다.
네. 네네.